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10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사사기 20장으로 넘어가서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1, 2절을 봉독하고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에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와 길르앗 땅에서 나와서 그 회중이 일제히 미스바에서 여호와 앞에 모였으니 온 백성의 어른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어른들은 하나님의 백성의 총회에 섰고 칼을 빼든 보병은 40만 명이었으며. 아멘. 오늘 본문의 내용을 통해 잘못된 연합, 잘못된 연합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앞에서 이제 한 레위인이 자기 첩이 어느 성에 들어갔다가 욕을 보고 죽게 되었을 때 그것을 12덩이로 나누어서 이스라엘 각 지파로 보내게 됩니다. 그랬을 때 온 이스라엘이 발칵 뒤집어지면서 애굽에서 나와서 지금까지 이런 일은 없었다고 막 이야기하면서 이 사람들이 결국은 다 모이자 이렇게 해서 미스바로 모여서 이 일을 행한 자, 또 이 일의 원인이 된 것을 제거하려고 다 모이게 됩니다. 그럴 때 보병 40만 명이나 모여서 만약에 어느 지파라면 그 지파를 치려고 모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쨌든 간에 이것은 한 레위인의 이 사적 보복이심을 통해 이스라엘의 한 지파가 거의 멸망 직전에 가는 그러한 단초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무조건 모이고 연합하고 함께하고 뭉치고 이러면 좋은 것 같아도 그것이 만약에 불의한 일이라면 연합되지 않고 뭉치지 않고 흩어지는 게 낫습니다. 그런데 오늘 결국 이스라엘 총회를 이스라엘은 소집하는 것을 보게 돼요. 오늘 2절을 보면요. 온 백성의 어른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어른들은 하나님의 백성의 총회에 섰고 칼을 빼든 보병은 40만 명이다. 그 총회를 한다. 이 말은 12초막의 그 시체를 받아들고 충격에 빠졌기 때문에 베냐민 지파를 제외한 모든 지파가 이 미스바에 모이게 됩니다. 그 베냐민 지파가 그 일을 행했기 때문에 그러면 빨리 베냐민 지파가 와서 회개하고 화해하고 잘못했다고 그래야 되는데 자기들도 그냥 감추고 있었어요. 그래서 일제히 일어나서 그를 치려고 사실 모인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사실 깊이 들어가면 한 레위인이 타락되어서 첩을 얻고 또 그 첩이 행음을 하고 막 이런 이 죄가 죄로부터 시작된 것인데 이들은 그냥 그 레위인의 충동적인 일에 같이 일어나서 보복을 하게 되는데요. 이것은 결국 하나님의 또 징계의 일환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너무 멀어지니까 이런 비참한 일들을 통해 하나님이 경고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오늘 두 번째로만 사건의 전체적인 내용을 설명하는 레위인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3절을 보면요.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올라간 것을 베냐민 자손이 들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이 악한 일이 어떻게 일어난지 우리에게 말하라. 레위 사람 곧 죽임을 당한 한 여인의 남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내 첩과 더불어 베냐민에 속한 기브아의 유숙하러 갔더니 기브아 사람들이 나를 치러 일어나서 밤에 내가 묵고 있던 집을 에워싸고 나를 죽이려 하고 내 첩을 욕보여 그를 죽게 한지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나를 죽이려 했다. 이 죽이려 한 적은 없었거든요. 사실은 옳지 않은 방법이지만 관계하자, 나오라 이렇게 했던 거지, 죽이려고 하는 건 없는데 막 점점 이렇게 충동을 하는 것이죠. 결국은 자기 첩을 욕보여가 죽게 했다. 자기 손으로 사실은 자기 첩을 그들과 타협하듯이 내보냈으면서도 그들이 욕보여서 죽게 했다. 자기 이야기는 살짝 빼고 결국 기브아 사람들이 자기를 죽이려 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6절에 내가 내 첩 시체를 거두어 쪼개 이스라엘 기업의 온 땅에 보냈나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중에서 음행과 망령된 일을 행했기 때문이라. 이 첩이란 말 자체도 자기가 잘못 행하고 있다고 자기 입으로 이야기하는 것이죠. 사실은 레위인이 첩을 들 수 없습니다. 어쨌든 간에 그걸 쪼개서 보낸다니 이스라엘 중에 음행과 망령된 일, 이 본인이 음행을 행하고 본인이 늘 망령된 일을 행하고 있었으면서도 자기에게 자기 첩을 죽인 자를 보복하기 위해서 계속 이렇게 다른 족속들을 충동질하고 있고, 참 이 레위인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사람인데 이렇게 악해져 있었다는 것은 다른 이스라엘 사람은 볼 필요도 없었다는 것이죠. 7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가 다 여기 있은즉 너희 의견과 방책을 낼지라 하니라. 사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되는 이 지도자가 갑자기 자기의 그 보복을 위해서 어떤 방책을 내봐라, 또 좋은 의견 없느냐, 이렇게 갑자기 지도자 행세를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한 레위인이 어떤 과정을 거쳐서 오늘 여기까지 왔는지 앞에서 쭉 살펴봤습니다. 자기 첩을 얻었는데 첩이 베들레헴으로 갔고 또 4개월 동안 돌아오지 않으니까 자기 그 찾으러 왔다가 장인하고 뭐 먹고 마시고 놀다가 빨리 돌아와야 되는데, 그런데 밤늦게 이렇게 오다가 그 성에 들어가서 또 자기와 관계하자니까 자기 첩을 내주고, 결국 그래서 자기 첩이 죽은 것을 결국은 물론 그 기브아 사람들이 잘한 건 아니죠. 그러나 자기의 죄는 돌아보지 않고 계속 남 탓만 하고 있는 이 레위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늘 어떤 일을 행할 때, 또 의롭다고 생각할 때, 이것이 정의다 이렇게 말할 때 우리를 한번 다시 점검하고 그런 말을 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레위인의 이 불의한 일의 시초로 인해서 결국 이스라엘 전체가 전쟁으로 들어가게 되고 내전을 겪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잘못된 연합이 결국 한 공동체의 큰 이 멸망을 불러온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가정과 교회에서 또 여러분 다니는 직장이나 사업체에서 내가 죽어야 상대가 삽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내 주장이 강하고 내 의견이 무조건 맞다고 관철시키고 이러다 보면은 가정의 평화가 없어지고 직장의 평화가 없고 교회가 분열되고 또 사회가 분열되고 이런 것을 보게 될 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적 보복을 위해서 공동체를 이용하거나 또는 여러 사람을 충동하거나 이런 일을 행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 주님처럼 많은 그 불의하고, 많은 게 아니죠. 예수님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때까지 모두 모함이고 거짓말이고 불의한 거였지만 주님께서는 그것이 하나님 뜻을 이루는 길이라고 여기며 잠잠히 도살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그렇게 순종으로 나가셨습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시면서 우리가 억울할 때도 있지만 또 한번 우리 자신도 우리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하나님과 관계에서 혹시 불의한 부분이나 무너진 부분이 없는지 한번 살펴보시면서 오히려 옆에 있는 분들과 사랑의 연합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어제까지의 그 사건을 통해 오늘 이 레위기 20장이 시작되면서 참 전운이 감돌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이 개인적 보복심 때문에 온 민족이 지금 들끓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것처럼 우리 개인의 어떤 욕심과 복수심 때문에 공동체나 가족이나 또 이 사회를 어지럽게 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오히려 십자가를 지신 그리스도처럼 내가 그 자리에서 마음을 내려놓고 순종하고 또 죽기를 각오함으로 가족을 살리고 공동체를 살리고 또 이 도시와 나라를 살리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